좋은 자리 다 뺏겼는데요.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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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으면 연결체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연결체 맞아요.
연결체 노출! 아, 연결체!
연결체 맞습니다.
연결체!
연결체 깨져요. 아,
깨집니다. 자, 이래도 이제 의미를, 이렇게 되면 의미를 잃을 수밖에 없는
네, 변현우는 안 들어가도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치즈! 또 다른 테란! 변현우가 이름을 올립니다.
와,
굉장히 좋아하는 테란입니다.
저 병력들이 오기 전에 이걸 진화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막기가 어려워요.
유도현 해설이 말씀해주신 병력이 바로 이거거든요.
와,
야, 변현우 선수의 공성전차 해병.
아, 도착.
그냥 어택 땅이죠. 이렇게 되면 네, 병력량이
야,
네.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자, 몰아붙이는 변현우 이번에 공성사 공성모로 다시 한번 자리 잡고 공격 탔습니다.
아, 전혀 긴장한 것 같지 않은 변현우입니다.
와, 치즈!
예.
지금 변현우 선수의 병력은 어벤져스예요.
어, 예.
어벤져스 지금 하나하나 다 강력해요.
네. 와, 이거 들어가는 거 보세요.
와, 야,
방패는 방패는 거들 뿐이죠.
야, 이거 패기 보세요.
야, 야, 변현우, 변현우, 네.
와, 와. 대박입니다. 막을 테면 막아봐라는 겁니다.
야, 이게 변현우거든요.
막을 테면 막아봐. 넌 어차피 못 막는다라는 겁니다. 굉장합니다.
방패 던져 치즈.
지지.
일단 저그 어윤수 선수의 저글링은 아직 충원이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자, 의료선 커트해야 되는데 커트 못했고요.
네, 이거 막, 아, 이거 막기 어렵겠는데요, 어윤수 선수.
자, 자, 앞마당 빠르게 붙지 못하는 뮤탈리스크, 불 붙고 있는 해병, 신당의 전투자전체
아, 뮤탈!
아, 이 자기가 얼마만큼의 데미지를 입혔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냥 거침없이 전진하는 거죠,
뛰어가는 해병, 일벌레!
그렇죠.
변현우는.
야, 일벌레, 일벌레 순한 시대네요. 전혀, 야, 결국 잡아줬고요.
아, 굉장히 이것만으로 엄청난 피해를 줬습니다.
어, 변현우 선수 해병 무섭습니다.
네, 의료선 한기호도 이제 밀어낼 수 있죠, 변현우.
어, 뮤탈!
아,
지지!
뮤탈리스크 공격 흔들고 있는 어윤수.
네, 근데 테란의 저 지역이 날아가는 것보다 더 뼈아픈 건 적의 이 지역과 아홉 시 반 지역 멀티가 날아가는 게 더 아픈 겁니다.
어,
아, 땅거미 지뢰까지 아래쪽에 있고
아, 막혔습니다.
아, 단계 필요 없어요, 단계 필요 없어요.
해병! 여기는 어스름탑은 적의 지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막혔습니다. 뮤탈리스크도 지지!
치즈!
아, 맹독충 아까운데요.
아, 이번에는 그래도 이득을 좀 봤습니다.
네. 지금 맹독충이 서서히 줄게 되면 지금 저글링도 많지가 않아요.
자, 열두 시 지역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 해병 한 개!
한 개 좋아요. 와, 이거
앞쪽에서 불곰들이 좀 맞아줬죠?
압승인데요, 변현우.
자, 열두 시 지역 수비는 됐지만 추가 멀티 지역이 날아가기 직전입니다.
자원이 안 되니까.
자, 지뢰, 지뢰!
아, 글쎄요.
아, 한 개, 한 개 해야죠.
조금씩 부족해요. 아, 맹독충 일선에서 전멸했고요.
그렇죠.
안 되죠?
지지!
지지. 현재 심취해 있어요, 변현우 선수.
아!
어.
야, 굉장히 빨라요.
어, 이거 잡히면 어.
야, 어, 이거 잡아요.
피해를 입히고 수정탑을 깨면서 상대방의 조합을 봤습니다.
네.
거신을 찍고 있구나. 부대로서를 돌리고 있구나.
오.
지금 조합이 바뀌고 있구나.
이거 초토화 시간에 초토화, 초토화.
이걸로 초토화 똑같이 스무기를 잡아줘야죠.
네, 그 이상 잡아주면서 피해를 입혀야죠.
오, 수정탑 근처에 없어요. 수정탑 근처에 없어요. 충전은 없거든요. 오!
네, 이번에 이거 대놓고 들어가서 집중시켜 빗잖아요.
오, 스무기, 스무기, 스무기,
간다, 치즈.
와, 이게 뭔가요?
크로스 카운터! 자, 밀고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오, 오.
오, 야 이거 사이클론을, 야 사이클론을 센터 확장 쪽으로 병력 보내고 싹쓸이 묶어야 되네.
역시 마이크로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하네요. 오, 감염충이야! 와, 감염충이
감염충 없어요.
아, 싸움을 걸어야 돼.
없으면
결국 감당 안 할 수 있어요.
자, 이 병력 밸런스 깨지면 안 되거든요. 지켜내야 돼요.
이거 막았습니다. 보급고 막아서 병력 못 나가요.
네.
저글링 합류되기 전에 일 점 사!
자, 이번에 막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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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요.
일 점 사 홍해 기자! 어, 들었어요.
이걸 갈라놓으면서 들어오는 병력 막아냈습니다.
와!
변현우.
지금 변현우 선수 타이밍 진짜 좋았어요.
아, 근데 저그의
바퀴가 오기 전에 먼저 들어갔어요.
예, 이거 여기 들어 싸우나요, 싸우나요?
근데 적의 병력이 같이 들이닥쳐야 되는데
자, 이 병력 들어가 싸워줘야 되는데요.
다음 근데 이거
테란이 여기에 끝내버리면
끝내나요, 끝내나요, 끝내나요.
앞마당에 오는 바퀴는 전차가 나오란
다시
여길 볼 수
말이에요.
한번.
있죠.
여기는 벙커 있고 병력 나오면은
아,
언덕에서
제재.
제재.
제재
이거 정도 점막 깨는 거
자,
맹독충 일 점 사,
만족못해요.
들어가서 이번에 하나, 하나, 하나.
맹독충 일 점 사 변현우가 진짜 원탑이거든요.
네. 이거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게 여왕이 많기 때문에 점막만 파괴하고 빠져도 금방 복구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걸 알고 있어서 더 깊숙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맹독충 여덟 개 추가되기 전에 지뢰 한 개 매설되면서 해병의 맹독충을 모두 일 점 사 한다. 그럼 여왕수혈 백 번 들어가도 백 번 다 밀 수 있습니다.
어? 열두 시 쪽으로 좀 들어가는데요. 이번에 이번 싸움 거네, 거네, 거네요.
맹독충 연비 일 점 사! 그 다음 지뢰가 지뢰 일 점 사!
자, 이번에 일 점 삼 싸움 갑니다. 싸움 갑니다. 이번 시리 한 번.
여기서 여왕을 녹일 수 있는가?
자, 이번 싸움에서 녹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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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나오네, 점사 나오네.
근데 맹독충 여덟 개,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이게 마이크로 컨트롤 나오나요? 밉니까, 밉니까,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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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일 점 사만 더 됩니다!
이런 미친 컨트롤이 나오나요?
변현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맹독충 변현우!
이건 말이 안 돼요.
맹독충!
마이크로 컨트롤 제재.
시제! 김동원이 다 동, 당도할 때까지 몰랐어요.
아, 내려옵니다.
사령부 깨지나요?
확장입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하나.
사령부 체력도 없지 않나요? 김동원 사령부 선택기 선택기
네, 자, 내구도가 얼마나 남지 않았어요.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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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집니다.
아, 이거 사령부 깨지면
본진 장악.
위로 들어와서 병력, 어!
이러면서
병자가, 병자가
어, 이거 후속 건물, 후속 건물.
지금 왼쪽에 있는 병력도 내려가고 있는데 김동원이 지금 길을 잃었어요.
다 깨집니다, 이번에. 그렇죠. 자, 이거 어디까지, 어디까지 판단
어떻게 가야 될지 몰라요.
이, 이 플레이는 이전에 오 분 전에 김동원이 했던 플레이와 똑같은 방법입니다.
내려야 돼요.
변현우 선수가 기술이 좋긴 하지만 전술이 부족했잖아요.
네.
아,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컨트롤을 보여줄 수 있는데 자리를 잡아버리면
네.
불사조 일 점 사 들어가죠.
안 됩니다.
불사조 점사 들어갑니까, 이번에?
지뢰 배설되고 불사조 일 점 사만 한다고 해도 변현우가 엄청 유리한 거거든요.
뒤에 지뢰 있어요, 지뢰 있습니다. 이번에 점사!
불사조 이거는 깨겠는데요.
다 녹이네요, 제재! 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것으로 갑니다.
이번에 위에서 뿌리고 이엠피 들어갔어요.
이엠피 터졌죠. 이엠피 터졌죠.
이엠피 들어가고 물량으로 찍어누릅니까?
폭풍우주 녹아요.
이번에 다 깨져요. 잡아냅니다, 변현우.
있습니다.
이 야생의 힘!
돌격 모드 분열기는 산개.
이번에 분열기 하나 지금 들어왔는데요. 산개 뒤로 빼고 들어갑니다. 이번에 드리블 아, 기가 막힌데요.
분열기 일 점 사 이거는 어떻게 땅으로도 밀죠.
분열기는 변현우의 공일 뿐.
기사 잡히고
암흑기사 하면 잡았죠.
불도 컨트롤 들어가죠.
자, 여기 의료선 있고 위에서 떨어지고 있고 이 병력 다 잡고 뭘로 싸웁니까?
사도 다 녹였습니다. 공이업도 아니고 다 잡아내나요?
이게
무사의 칼을 부러뜨렸어요.
이게 야생의 불곰이죠.
이게 야생의 싹 다 부러뜨린 거죠.
예, 야생!
다
야생이
야생의 불곰
잡으면
달라요.
나가신다.
배운 불곰 아니에요. 야생 불곰입니다.
그렇죠.
배운
지제.
근데 너무 똘똘 뭉쳐있습니다. 김유진 선수 산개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똘똘 뭉쳐있습니다.
그렇죠. 다 맞아도 예.
들어가서 이번에 들어갑니까?
바이킹 컨트롤로 거실만 다 녹이고
버텨내는 김현우 뚫어내는 변현우.
바이킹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앞정면 뒤에는 병력 삼 째 먹고 달려들고 있어요.
거실 거실 바이킹이 다섯 개도 지뢰 뒤에 매설되고 추가병력 떨궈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제거합니까? 위에서 김유진 선수의 병력 녹입니까?
돌격 모드!
돌격 앞으로.
승리의 돌격 모드 나왔죠.
이게 테란의 힘이다.
준비된 한방 제재.
야생 스타일 나오네요. 야생 제제 김유선 막았습니다.
오, 오, 근데 지뢰 터졌어요. 지뢰 터졌어요. 지뢰 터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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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대박이 언제 끝으로 돌아가죠?
오! 자, 이거 돌아가죠. 깨요.
추가 병력 도착하면 막기 너무 어렵습니다.
자, 위로 건물 깨러 돌아가는데요.
일단 거실이 두 개인데 바이킹 두 개가 너무 큰데요.
들어가서 지뢰도 있고요. 추가 병력 못 버티나요?
지뢰에서 못 버티면
못 버티나요? 안 돼요.
밀어내겠는데요.
타이밍 앞에
제재!
밀어야죠, 밀어야죠.
앞마당에! 앞마당에!
뒤에서 태워 빠져나가요.
아! 반응 너무 아니 그 와중에 건설로봇 앞마당에 손으로 다 뺐어요.
빠집니다. 지금군요. 이게 멀티태스킹, 야생의 멀티태스킹.
언덕 위로 올리고
이거 이제 올라가면 좀 위험해 보입니다.
와, 다 튀겨버립니다.
김유진이 전면은 눌렀는데 앞마당에 추가를 설치해요.
오, 이걸 싸우나요?
이것도 실수죠.
아, 안 돼요, 김유진.
아! 트리플 깨로 변현우의 주병력이 출동하고 있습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뭐로 막나요? 테란의 진출 병력을.
이것이 야생 불곰이다.
야생의 불곰이 출동했죠.
예, 일반적인 테란이 아니에요.
도시는 사업도 안 되는데 불곰은 모든 걸 배우고 모든 걸 깨우치고 야생에 돌아왔는데 이걸 뭐로 막죠?
빛도 없는 그 암흑에서 오로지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 폐관 출연한 변현우.
네, 테란의 피해 역사를 결국 테란의 대격변으로
거신! 거신이 무너지면 거신이 무너지면 끝납니다.
그 강성했던 프로토스의 왕국을 무너뜨립니까?
거신 거신으로!
다 터졌어요.
이러면서 테란 방어 완성!
남은 게 없습니다. 공허의 무소속으로 공허의 유산에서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선수의 이름은 변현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무소속이었던 야인 변현우 선수 드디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